선수권 대회 제이 탄. 네, 오늘은 지난주에 이야기했듯이 선수권 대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고해드렸죠? 오늘은 강릉시청 선수단을 만나볼 겁니다. 문 의원님은 지난주에 강릉시청 팀을 굉장히 빨리 만나보고 싶어 하셨어요.
네, 올 시즌 터보 엔진을 장착한 강릉시청 드디어 만났습니다. 내셔널 선수권에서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 역시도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게 사실인데요. 강릉의 히딩크 감독이죠. 오늘은 박문영 감독과 강릉의 공격과 허리를 맡고 있는 이준혁, 김준범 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놓치지 말아야 할 경기, 놓쳐선 안 될 순간 저희와 함께 하시죠. 강릉의 히딩크 감독이죠. 박문영 감독 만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감독님 쭉 연승을 이어오다가 최근 이 연패를 당하면서 조금은 주춤거리는 모습이에요. 이번 대회 임하는 각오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글쎄 지금 본의 저희들 팀 본의 아니게 어, 이 연패를 좀 당했는데요. 어, 뭐 팀 분위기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요. 어, 일단 지금 저희들 에프에이컵을 너무 좀 어, 힘들게 했었고, 어, 저도 지금 사상 처음으로 열네 번째 어떤 그런 어, 승부기까지 가는 기록을 또 새롭게 남겼고, 그 경기가 이제 너무 아쉬운 점이 많았기 때문에 선수들이 아마 그날 밤에 또 새벽까지 잠을 못 잔 적이 있다라고 제가 어, 보기도 했고 듣기도 했고요. 저 역시 뭐 밤을 꼬박 새웠고 본의 아니게 이 연패를 당하면서 어, 팀이 지금 양구 선수권 대회까지 왔는데 그 창원 경기가 끝나고 이 연패 당하면서 선수들이 어, 자기네들끼리 전체가 미팅을 하면서 또 남다른 어떤 어, 준비와 각오, 또 미안하고 죄송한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잘 추스려서 어, 제가 지금 채찍질하고 나무랄 것이 아니고 조금 저도 마음을 비우고 해서 어, 지금 양구대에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려고 준비하고 왔습니다.
네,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이번 대회 최종 목표는 몇, 몇 위를 예상하시나요?
글쎄요, 뭐 목표는 어, 제 마음속에 또 선수들도 함께는 가지고는 있는데 제가 다 표출을 하기는 좀 쉽지는 않고요. 또 그게 또 목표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일차적으로 사 강만 어, 예선 통과만 한다 그러면은 어, 저희 양구가 대회가 굉장히 여러 번, 어, 뭐 한 육 년 동안 주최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강원도 땅인데, 어, 제가 첫 해, 어, 사 강에 한번 올라가고 아직까지 결승에 못 올라가 봤기 때문에, 어, 올해는 지금 선수층이 굉장히 좀 두텁고 또 폭이 넓기 때문에 여러 선수를 기용해서라도 어, 예선 통과만 한다면은, 어, 결승 한번 욕심을 조심스럽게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대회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라이벌이 있다면 어느 팀이 있을까요?
글쎄, 뭐 라이벌이라 이러면 우리 이제 같은 지자체 관공서 팀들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뭐 상당한 저희 팀까지 이제 여섯 팀이 남았죠. 근데 이제 그 팀들이 일단은 뭐, 어, 지자체 팀이다 보니까 저희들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지만은, 어, 그래도 이제 상위 팀들이 좀, 어, 힘든 경기가 되지 않겠나 싶은데요.
감독님이 이번 대회에 어, 생각하시는 목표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 선수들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선수들한테는 제가 지금 많은 주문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선수들이 제 어떤 그, 어, 생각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무엇을 원하고 주문하는지, 어, 제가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팀워크이고 선수들 어떤 융화 조직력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자발적으로 하는 것을 제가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선수들한테 제가 주문을 뭐, 어, 하고 싶은 거는 선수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까지 리그전을 일 라운드를 지나면서 또 이 라운드 두 경기를 하고 에프에이 경기 두 경기를 하면서 어, 거의 지금 한 십삼 명, 십사 명 내외에서 지금 선수들을 기용을 하고 했는데, 어, 이 양구 선수권 대회는 날씨도 덥고 이틀에 한 번씩 경기를 하고 또 그동안 리그전을 뛰지 못했던 선수들이 뛰고 싶어하는 선수들이 꽤 여러 명 있죠. 있고 뭐 선수들 다 뛰고 싶어 하는데 그중에 제가 생각했던 선수들이 함부로 지금 이기는 게임 하다 보니까 어, 저희들이 좀 과감하게 기용을 못했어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지금 한 몇 명이 있는데 폭을 조금 넓혀서 한 십오, 육 명 또는 십육, 칠 명 정도 내에서 어, 선수층을 지금 사, 오 명 정도 더 늘려가지고 이 선수권 대회에 지금 임할 것이니까 선수들이 어, 경기에 나가는 선수들이 어, 조금 더 남달리 어, 경기장에서 뭔가를 어, 보여줘야지 팀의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돼야지 어, 우리가 또 후반기에도 또 선수권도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선수권 대회에서도 리그 때와 마찬가지로 좋은 모습 계속해서 부탁드릴게요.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강릉시청의 터보엔진 최전방과 허리를 맡고 있는 이준엽 선수와 김준범 선수 함께하겠습니다. 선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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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분위기가 서먹서먹한데 긴장되시나요?
네. 아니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좋으시죠?
네.
네, 좋아요.
네. <laughs> 그럼 편하게 앞으로 이제 인터뷰 응해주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두 선수 리그에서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현재 기분은 어떠신가요? 먼저 이준엽 선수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해서 뭐 따로 크게 생각하고 있진 않고요. 어, 한 경기 한 경기 준비를 하지 뭐 일 위를 하고 있다고 그런 거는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음, 다음 김준범 선수.
저희도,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일 위를 해서 좋긴 한데 지금 밑에 팀들이 워낙에 초반과 다르게 많이 쫓아왔기 때문에요. 저희가 조금만 방심하면은 이게 다시 잡힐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아서 좀 노심초마, 노심초마해서, 아, 노심초사해서 좀 이렇게 경기 한 경기 한 경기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 위 인천 코레일이라든지 울산현대 미포는 바짝 쫓고 있고 또 선수권 대회 나오기 전에 두 경기에 좀 주춤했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팀 분위기가 좀 가라앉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좀 얘기를 좀 해주실래요?
김준범 선수가 얘기할까요?
네.
네, 먼저 얘기해 주세요.
네, 저희 오기 전에 이제 이, 이 연패를 해갖고 좀, 네, 밖에서 볼 때는 좀 안 좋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일단은 팀 분위기는 똑같이 좋고요. 저희가 경기 내용이 안 좋은 것도 아니라서 경기 내용이 좋았는데 좀 안, 아깝게 이게 경기를 졌기 때문에 그 다음 경기도 똑같이 내용을 좀 중시하고 조금만 집중한다면 그 다음 경기 이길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분위기가 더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준엽 선수 얘기해 주세요.
아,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골을 못 넣어서 단독 찬스 때 골을 못 넣어서 지금 이 말하는 게 저예요. 네, 그래서 저 때문에 그런 거라서.
아, 다음에 넣으시면 되죠.
네, 선수권 대회에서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리그에서 여섯 골로 지금 좋은 득점 행진을 가고 있는데 지금 또 리그와 다른 선수권 대회란 말이죠.
네. 네.
그래서 내일부터 예선 첫 게임이 이제 강릉시청에 열어지, 펼쳐지게 되는데 다른 여느 대회 때보다 예선전이 더 치열해요.
예.
그래서 이준엽 선수에게 개인적으로 이제 질문 하나가 있는데 이제 선수권에서 어느 정도의 골을 예상하고 있는지.
네. 선수권 대회에서요?
예, 출전을 다 한다고 했을 때.
어, 하나, 둘, 셋, 사, 여섯, 여섯 경기면은 여섯 골이요.
그래서 예선 네 경기 치르고, 예, 여섯 경기 여섯 골. 지금 여섯 경기를 말씀하셨다는 거는 우승까지 생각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골을 넣으려면 조금 김준범 선수가 도와줘야 될 텐데, 그러면 김준범 선수가 평상시에 이준엽 선수하고 친하세요?
네. 네. 네.
저희요?
네.
아니요, 별로 안 친합니다. <laughs> 네, 친해요. 많이 친해요.
친해요?
사적으로도 친해요.
아무래도 공격수라면 미드필드에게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아야 골로 직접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데 평상시에 뭐 동생으로서 잘해주나요, 선배한테?
네.
동생으로서요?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솔직하게, 예, 동생으로서 좀 준엽이가 좋은 점이 이제 작년에 같이 후반기 같이 들어왔는데 좀 나이가 어린 편에 속해요, 준엽이가. 근데도 먼저 솔선수범하고 분위기, 팀 분위기를 이렇게 먼저 이제 띄워주고 하니까요. 저희 선배로서는 예, 그런 모습이 항상 좋게 보여요.
음, 축구에 있어서 공격과 어, 미드필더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인데요. 두 선수 서로에 대한 평가를 한다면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먼저 이준엽 선수에게.
김준범 선수랑 피 맞고 있어요. <laughs> 피마가. 어, 되게 활동량이 엄청 많고, 그리고 특이하게 왼발잡이라서 어, 되게 어, 제가 생각지도 못한 패스를 넣어줄 때가 있어요.
음,
되게 센스 있는 선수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는 여기저기 관여를 많이 하기 때문에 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되게 톱니바퀴에서 톱니바퀴 같은 엄청 어, 소중한 소중한 자원이에요.
음, 음, 음,
없으면은 준범 형이 없으면은 경기가 좀 힘들어요.
음.
평이 상당히 <laughs> 좋은데요.
네, 그래서 귀막을 했어요.
<laughs>
아, 네, 이제, 이제 김준범 선수한테 이준엽이란?
아니, 너무 좋게 말해갖고 이거.
막아?
<laughs>
막아?
아, 너무 막지 마. 아, 준엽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공격수로서 갖춰야 될 뭐 돌파 능력이나 득점 능력 같은 게 뛰어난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좀 이렇게 음, 뭐라 그래.
할 말 없어?
할 말이 없네요. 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뭐고 이게?
<laughs>
<laughs> 끝이야?
구체적으로 좀 이준엽 선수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돌파력이 상당히 뛰어나고 또 때로는 경기장에서 좀 저돌적인 모습도 있지만 좀 창의력이라고 하면 좋은 말이고 좀 의외의 그런 움직임을 가지면서 상대 수비를 되게 힘들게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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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준엽 선수가 김준범 선수에게 평을 하기를 예, 왼발잡이라서 예측할 수 없는 패스를 넣어준다라고 했는데, 패스 넣어줄 때 이준엽 선수의 동선을 보고 넣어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 같은 그냥 센스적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앞에서 잘 움직여주니까 저도 그걸 보고 넣어준다고 생각하는데 뭐 제가 잘하기보다 제가 준엽이가 잘 움직여주니까 좋은 패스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리 좋은 패스가 들어가도 그 받는 선수가 없으면은 그 패스가 무의미하잖아요.
음.
근데 준엽이 같은 경우는 그런 패스를 좀 잘 살릴 수 있게 미드필더로서 패스가 잘 나갈 수 있게 그런 움직임이 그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역시 말할 때도 이제 형과 동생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두 선수 오늘 실제로 봤는데요. 실물이 훨씬 잘생기셨어요.
과찬이십니다.
<laughs> 아, 두 분 모두 굉장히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계신데요. 팬들에게 한마디씩 해주신다면 무슨 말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 카메라 보시고요.
팬, 팬들에게 한마디요?
네. 네.
어,
팬. 이준엽 선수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한마디.
네, 저를 사랑하는 팬분들 계실 거예요. 그쵸? 음,
계실 것 같아요.
항상 지켜봐 주시고 경기가 끝나자마자 저한테 막 뭐 소셜 네트워크 뭐 뭐라도 일단 저에게 연락을 해주시는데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엔 김
네, 저는 기억에 남는 팬이요. 일단 이 팀에 와서 좀 이제 강릉시청 팀 서포터즈 히어로즈 팀이 있는데 저, 저번에 저희가 에프에이컵 하러 전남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강릉에서 전남까지 한 차로 여섯 시간이 걸리는데 저희는 예상을 못했는데 거기까지 오셔갖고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멋있었어.
아,
정말 멋있었어요.
정말 뭐 전남 팬들이 몇천 명이 오셨는데 저희 히어로즈 팀 두 분이서 오셔갖고 응원을 해주셨는데 정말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고요. 저희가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는 것 같고 또 선수들로서는 그런 모습에 힘을 얻어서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예, 정말 기억에 남는 팬인 것 같아요.
음. 오늘 날씨가 정말로 좋잖아요.
네.
이렇게 좋은 날에 정말 사랑하고 싶은 날씨인데요.
네.
어, 얼마 전에 작년인가? 작년에 김준범 선수 결혼하셔가지고 잘생긴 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소문에는 정말로 아들 바보라고 하는데, 겨, 네.
제가요? 아니.
운동할, 운동할 때 아들 생각은 안 나세요?
운동할 때요?
네.
운동할 때 생각나죠. 아직 초반이라 이제 발 뛰기 시작했는데 항상 생각이 나고요. 또 자주 못 가보니까 그러니까 항상 영상통화하고 뭐 사진으로 와이프가 사진 보내주고 보는데 항상 생각나요. 잘 때도 생각나고 운동할 때도 생각나고 그러는데 운동할 때도 다른 생각하면 또 안 되니까 또 그래서 좀 자제는 하려고 해요.
음,
운동장에서.
참 미안하시겠어요.
네, 항상 미안해요.
혼자. 음.
와이프한테 혼자 애를 키우니까 가끔씩 가서 보는데 애 키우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항상 미안하고 그래서 멀리서나마 조금은 힘이 될 수 있게 항상 이기려고 노력해요.
네. 그럼 제가 김준범 선수한테 시간 한번 드릴게요.
네.
카메라 보시고요.
아, 이거 괜찮은데 이거?
<laughs> 사랑하는 부인한테 마음을 담아서 한마디 영상 메시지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하, 이런 거 아닐 텐데.
<laughs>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음, 항상 멀리 있어서 항상 미안하고 남들은 곁에서 뭐 날씨 좋은 날 놀러도 가고 좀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는데 나는 뭐 운동한다고 타지에서 혼자서 너무 혼자서만 너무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해. 그리고 육아한다고 너무 고생하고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올해 안에 같이 우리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많이 만들 테니까 조금만 참고 힘내자. 사랑한다.
오, 너무 멋있어요.
오.
정말 부러워요. <laughs>
보시는 아내분이 아우, 되게 감동할 것 같아요.
네.
제가 같은 남자가 봐도 정말 그 인터뷰하는 내내 지금 진솔한 마음이 담겨 있거든요.
네.
저도요.
네.
아.
저도 울컥했어요.
네. 네?
네.
울컥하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감동적이라서요.
아, 네.
네. 그럼 이준엽 선수는 어, 좋아하는 이성상? 여성상이 있다면 어떤 여자를 좋아하죠?
어... <laughs> 이성상이요?
네.
뭐 어머니 같은 여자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어, 저는 예의, 예의 있고요.
대답 잘해라. <laughs> 대답 잘해라.
음.
어른들한테 예의 있고, 그리고 좀 느낌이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어려,
외모는,
외모는 안 보세요?
어렵죠?
외모는 안 보시나요?
외모는?
외모요?
예.
네.
외모 상당히 좀, 예, 가르실 것 같아요.
그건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
아, 비주얼은 기본으로.
네.
<laughs>
지금 말 안 한 부분은 말 안 한 부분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laughs> 김준범 선수 제 차례예요. 아, 외모요? 저는 이쁘면 좋죠. <laughs> 이쁘면 좋죠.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는 거예요?
지금요?
예.
어, 여자친구 있습니다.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여자친구가 지금 제가 말한 이상형이기 때문에.
아, 여자친구가 이상형이에요?
오.
네.
어, 역시 말에 반전이 있는데 상당히 매력적인 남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감사, 과찬이십니다.
예. <laughs>
네.
네.
근데 되게 개구장이신 것 같아.
저요?
예.
말해줘. 아니, 아니라고.
진지할 때도 진지해요.
근데 형이잖아요.
예.
선배인데 되게 편하게 잘해주나 봐요.
제가요?
예.
네.
아, 맞네.
아, 저희 팀,
나 인터뷰할 때 계속 반말했네. 그럼 존댓말 했어야 되네.
그러니까
아, 정말 실수했네.
아니, 저희 팀 분위기가 원래 그래요. 저희 팀, 제 위로 형들도 제가 어릴 때부터 들어왔는데 그런 딱딱한 분위기가 싫어서요. 항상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좀 건방져 보인다, 좀 안 좋게 볼 수, 보실 수도 있는데 원래 저희 스타일, 저희 팀 스타일이고 해서 그래서 좀 더 가족 같은 분위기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잘했어.
I love you. 네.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어, 이준엽 선수에게 있어 축구란?
아, 축구란 멀었다. 멀었다.
멀었다.
한마디 표현하면 멀었다.
네, 멀었다.
멀었다. 음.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죠?
그럼 뭐 축구란 뭐 산소 같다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거 하길 바랬나요?
아, 나 그거 준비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멀었다가 되게 의미심장한 말이잖아요.
아, 예. 예.
그 말에 함축되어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조금 듣고 싶어요.
네. 음, 그냥 단순하게 정말 멀었다라는, 저는 한참 아직 멀었어요. 어, 여기 같은 내셔널 리그에 있는 선수들만 봐도 배울 점이 하-, 너무 많고, 그리고 나이 많은 선수들에게도 배울 점이 너무 많고, 정말 제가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다면 경험인 것 같아요.
음.
경험이 많은 선수들은 제가 따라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멀었다.
음. 음.
어.
인터뷰하면서 가장 진지한 이준엽 선수를 보게 된 게 아닌가? <laughs> 지금.
아까 그 이상형이 더 진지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지금이.
아니, 이게 더 진지해,
네.
아, 그래요?
지금이.
네.
예.
살려주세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네. 김준범 선수에게 있어 축구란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래? 인생?
아.
인생.
인생. 음, 제가 살아가면서 그냥 축구를, 그러니까 축구 선수로 살아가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인생을 살잖아요. 근데 제 인생에 살아가는 부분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축구를 하면서 또 다른, 어, 인생을 배울 수도 있고, 또 그러면서 더 다른, 예, 삶을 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축구는 그냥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두 분 말 정말 잘하시네요. 예.
네. 이번 대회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씩 들으면서 저희 인터뷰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요. 앞으로의 이준엽 선수의 각오 한마디 팬들한테 당차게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희 강릉시청을 응원하는 히어로 서포터즈 여러분, 저희 좋은 성적 내서 돌아가겠습니다. 아니지, 오세요. 응원 오세요. 강원도인데 당연히 오셔야죠. <laughs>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이제 김준범 선수.
각오. 각오는 너무 비장한 것보다 저희 오면서 생각을 했는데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우리 팀 전체가 너무 딱딱하게 또 뭐 너무 승부에만 집착하지 말고 좀 즐기면서 하면은 좀 더 좋은 성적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강릉시청 팀뿐만 아니라 내셔널리그도 많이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선수들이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멋진, 멋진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셔널 축구 선수권 대회 제이 탄. 여러분 어떻게 오늘 즐겁게 보셨나요? 네, 오늘도 스튜디오가 아닌 현장에서 감독과 선수들 만나 재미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야외 활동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 위원님 오늘 강릉팀 만났는데 어떠셨어요?
저도 야외에서 촬영을 하니 선수들과 친밀감을 느낄 수 있어서 상당히 좋았고요. 또한 현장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랑스러운 날씨에 촬영에 협조해주신 강릉시청의 감독 이하 선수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즐거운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성환 위와 함께했고요. 저는 김라리였습니다. 내셔널리그 중심 점프업 플러스.